코너로 좀 쏴줬으면 좋겠습니다.
그렇군요. 오늘 상대 선발 골리가 바뀌었다는 점을 좀 고려한 HL 안양 선수의 공략이 기대됩니다. 이시다 리쿠가 돌아설 때 타이트하게 붙고 있는 이주형 선수입니다. 자, 김상욱 뒤로 오인교 왼쪽 열어줬습니다.
반대 줘야죠. 슛!
이동구 슈팅. 골! 이주형의 골입니다. 부상 이후 복귀 두 경기 만에 골을 터뜨리는 이주형 선수입니다. 여기서 공간을 일단 잘 열어줬던 오인교 선수였고요. 자, 이동구 선수의 슈팅, 리바운드 골 이주형 선수였습니다.
이주형 선수 예, 리바운드 골이 좋았습니다. 왜냐면 완전히 하타 골리를 시야에서 가렸기 때문에 하타 선수가 이제 팍 떨어진 걸 잘 못 봤습니다.
예. 손.